Thank oh. you. 대파, 양파, 다진 고추를 준비합니다. 이제 쌈장을 만들어 볼까요? 마늘과 맛술로만 양념한 고기를 들기름에 볶아줍니다. 후추를 돌돌 뿌려주고 소금도 약간 넣어줍니다. 소리도 맛있게 들리지요? 고기와 양념이 어느 정도 볶아지면 준비해진 막장을 넣고 다시 볶아줍니다. 매운 맛을 좋아하시면 고추장을 넣어도 좋아요. 밥을 초밥 만들듯이 잘 주물러 모양을 잡아줍니다. 嗯。